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지금 걱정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 그러면은, 제가 비지에프 리테일을 방송에서 만, 말씀 언급드렸던 것도 그건데, 이게 왜 그러냐 그러냐. 제가 비지에프 리테일을 형들한테 말씀드린 근본적인 이유가 뭐예요? 아, 얘가 일단은 첫 번째는 주가가 많이 빠졌다. 그죠? 실적이 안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빠졌다. 그런데 지금 얘가 성장성 혹은 스토리를 놓고 보니까 뭐 경기 침체다. 혹은 지금 우리 엠지 세대보다 M, 아니, 엠지 세대들이 지금 뭘 한다? 얘네들 그러잖아. 엠지 세대 형들 지금 우리 돈 안 쓰기 운동하거든. 돈 안 쓰기 챌린지 한단 말이야. 무슨 소리냐? 나는 오늘 집 밖을 나와서 그 우리 서울 기준으로 따릉이를 타고 출근을 했다. 그리고는 나는 집에서 도시락을 싸와서 혹은 편의점에서 천오백 원짜리 삼각김밥 하나를 사 먹고, 그러고는 회사에 있는 커피믹스를 타먹고, 그러고는 집에 퇴근을 따릉이로 했다. 나는 오늘 돈을 천오백 원 썼다. 그런 얘기예요. 지금 실제로 영국에서도 미국에서도, 아니, 미국은 아직까지는 아닌데 영국이나 독일에서는 설문조사상에 이런 게 나와요. 뭐냐 그러면은 내가 마트에서 어떠한 상품을 들었다가 다시 놓는다. 그리고 이런 경험을 최근에 많이 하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나라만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영국에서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에서도 이런 얘기를 해요. 왜? 너무 비싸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그래서 지금 이게 그러면은 우리 돈을 안 쓰기, 돈을 적게 쓰기 요런 챌린지를 한다. 그럼 어디 가는데? 저는 편의점을 되게 자주 가거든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장이 좋을 때도 편의점 갔어. 왜? 혼자 밥 먹으니까. <laughs> 편의점이 혼자 밥 먹기 되게 좋아 형들. 어, 저번에 뉴스에서 잠시 본 거고 주변에 아무도 저런 거 안 하더라. 돈 안 쓰기 챌린지인데 대체 누가 하냐. 자갈치 형이 나이가 많으실 수 있어요. 그
형 용산인데 저렴한 술집은 텅텅 비고 고급 고깃집 와인바는 만석인데 맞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저렴한 술집에 가는 애들은 돈 안 쓰고 비싼 데 가는 형들은 계속 비싸게 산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 잘 보셔야 되는 게 형님들의 그 자산, 형님들의 주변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은 재정 상태를 잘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엠지 세대예요. 알바하고 사회 초년생. 이보영, 나 이보영이랑 동갑이야. 내 주변 애들 다 호텔 가서 밥 먹어. 우리 나이 많아. 솔직히 팔팔, 팔팔이 엠지는 아니지. <laughs> 아, 저도 엠지가 되고 싶어서 어, 엠지 엠지 거리는데 우리 엠지 아니다. 솔직히 엠지 엠지 거리는데 이십 대 후반도 엠지라고 하면 안 돼. 지금 한 스물다섯, 스물여섯까지는 엠지야. 이십 대 후반도 나 엠지다 그러면은 그 우리 스무 살 때 그거 있잖아. 아이고 형님 계란 한 판이시네요. 아이고 꺾이셨네요. 그런 느낌이라고. 스물다섯 언더 애들이나 우리가 엠지요 이러고 돌아다니는 거지. 사행을 먹은 애들이 무슨 엠지야 이씨. 엠지가 팔십 년부터 이천 년 초반이나 나온다 그러는데 그 개소리야 개소리 그거. 그냥 항상 무슨 땡땡 세대라고 하는 거는 스무 살부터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넘어가면 아니야.
형은 그냥 성향이 M인 걸로 아는데 세력한테 맞는 거 즐기잖아.
아니야, 난 S야. 세력 형들 연맥이는 거 좋아해. 존버 타서 연맥이는 거. <laughs> 자, 어쨌든 음, 이십오 언더는 엠지란 말 잘 안 쓴다 그러는데 아니 아니 어르신들이 젊은 애들 보고 지금 엑스세대니 뭐 제트세대니 엠지세대니 이러는 건데, 그잖아. 우리도 스무 살 때 어르신들이 우리를 뭐라고 불렀을 거야. 근데 우리는 관심 없었어. 놀기 바쁘니까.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관심이 없는데 어르신들이 우리를 지칭하는 거야. 어, 쟤네들의 문화를 봤더니 쟤네들은 지금 엠지세대구나. 엠지세대라는 단어를 알고 내가 엠지인가 아닌가 고민하는 순간 그 사람들은 아니야. 그 사람들은 늑다리야. 그죠? 오렌지족이라고요? 너무 가셨는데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보시면은 뭐냐 그러면은 지금 소위 말해서 사회초년생들 인스타 겁나 열심히 하고 틱톡 겁나 열심히 하는 애들이 이거 한다고. 제가 비지에프 리테일을 말씀드린 이유도 이것 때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골프, 테니스, 그냥 지금 형님들은 어떻게 보면 골프랑 테니스를 치니까 좀 많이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게 뭐 접근성도 좋고 그러니까 비용이 부담이 없을 수 있어. 근데 이게 골프랑 테니스 잘 생각해 봅시다. 우리 골프웨어 하루 위로 한 벌 맞추면은 오십만 원 나가요. 장비 사면은 이백만 원 나가요. 한 번 나갈 때 피까지 따지면은 일 회 나갈 때마다 이거는 요, 요렇게 가로 열고 일 회 나갈 때까지 일 회 나갈 때마다 십오만 원이야. 이거를 내가 몇 번 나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돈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골프 같은 경우에는 또 멀리 나가야 되니까 돈이 많이 들고, 그 관점에서 좀 가까이서 놀자 하는데 테니스 이것도 겁나 고급진 거거든요. 얘도 겁나 비싸. 테니스 채 라켓 하나에 백만씩 해. 근데 이거를 요거랑 연결해 보면은 요거랑 연결해 보면은 될까?
골프 라운딩 하루 나가면 그늘집 가격까지 최소 삼십인데도 골프 인구수 증가 봐.
자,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주식이든 코인이든 불장이었어. 그지? 불장이라는 소리는 말 그대로 단타를 치든 뭘 하든 돈을 많이 벌었죠. 예상외 자본소득이 많았어. 그리고 이걸로 우리가 쓰려고 보니까 해외를 못 가네. 이러니까 반사적으로 더 폭발한 게, 야 여행 가자. 여행 가긴 좀 그렇고 사람 없는 데 가서 좀 놀자. 아 그럼 골프나 치자. 골프 원래 돈 많은 아저씨들이 치는 거, 돈 많은 사람들이 치던 건데, 야 우리도 골프장 가가지고 기분이나 내자 땅! 이게 골프였어요. 이게 유행이었다고. 근데 이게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서 해외여행도 갈 수 있고 반대로 돈도 줄어든다고 하면은 스포츠라는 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트렌드거든요. 이것도 트렌드? 스포츠가 여유가 있고 뭔가 시간도 있고 돈도 이렇게 여유가 있을 때는 아이 우리 가잔데, 아 이게 시간과 돈의 여유가 사라지면은 제일 먼저 자르는 게 저는 이거라고 생각하거든. 그지 않나? 그냥 진짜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은 계속 하실 거야. 근데 그 재밌어서 하는 사람들이 많았으면은 그동안 우리나라에 왜 배드민턴을 그 치는 사람이 그렇게 없었고 왜 다들 집구석에서 왜 다들 영화관만 갔냐고. 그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골프 테니스 치는 게, 야 돈도 많고 시간 여유도 있으니까 즐기자에서 다시 돈 없고 시간 없으면 이거 즐길 거냐 이거지. 우리나라는 생활 스포츠에 대한 욕구가 되게 낮은 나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지금 이런 유행, 이런 트렌드가 나오는데 과연 골프랑 테니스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인기를 유지할 수 있을 거냐는 거지. 그죠? 저는 그래서 뭐 대한민국에서 운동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 뭐 조깅 뛰시는 분들 이런 분들 되게 많아. 그리고는 제 주변에 그 되게 친한 동생이 저 그 구로구에서 배드민턴 동호회 겁나 빡세게 하는 친구 있거든요. 걔는 일주일에 주말마다 배드민턴장 가가지고 배드민턴 치고 점심때마다 같은 회사 사람들이랑 배드민턴 쳐. <laughs> 근데 물어보면은 주변에 진짜 운동하는 사람만 해요. 운동한 등산 동호회 재밌다. 잠깐만, 등산 잠깐만. 이게 그 등산이요?
형 최근 여름 돼서 씨씨 예약률 떨어진 게 이십, 삼십 대 여성 예약이 줄어서래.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가 이제 어디 가겠냐고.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이 해외를 가든 아니면 아예 돈을 안 쓰든 인스타 사진을 찍어서 좋아요 받으려고 놀러 가는 거거든. 시간 들여서 돈 들여서. 그때 앞으로 가겠냐 이거야. 인스타 사진 한 장에 오십을 태우냐? 인스타 사진 찍으려고 명품 중고도 사고요. 인스타 사진 찍으려고 호텔 그 스위트도 예약. 근데 그런 부분에서 등산은 모르겠어. 요즘 아, 아이유도 등산을 하던데. 자, 다음 옷에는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나 비즈니스가 될 수 있다. 어이, 그럴 수 있죠. 뭐 기내식 이런 거 인증. <laughs> 뭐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저는 지금 골프, 테니스 이런 것들, 그리고는 지금 뭐 엠지세대의 무지출 챌린지 이런 것들을 하는 이 트렌드 자체가 뭐 물론 여기가 투자 아이디어로 연결될 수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미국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경기 침체 테마주 무엇이 있냐? 달러트리. <laughs> 달러 제너럴. 이게 실제로 얘기가 나왔어. 뭐냐, 얘네들이 일 달러 숍이거든요. 천 원 숍이야. 말 그대로 한국의 다이소. 근데 요런 상황에서 보시면은 이 달러트리, 달러 제너럴, 국내 같은 경우에는 뭐 다이소 아성산업 이쪽이 뭐 아성 쪽이 뭐 따로 상장이 안 돼 있고 또 다이소 자체가 지분이 관계가 복잡하니까, 그래서 저는 편의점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비지에프 리테일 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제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골프 테니스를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어, 이것도 같이 연장시켜서 연결해서 말씀을 드린 건데, 이게 작년 재작년의 금융 상황, 금융 환경, 시장 분위기랑은 지금 많이 다르니까 이제 그런 관점에서 조금 뭐 여러 가지 투자 아이디어 생각을 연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 어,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는 약간 경기 침체 테마주 <laughs> 이거는 경기 침체 테마주입니다. 경기 침체 테마로 약간은 지금 여러 가지 좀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형님들도 한 번씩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돈을 안 쓰게 되면은 사람들이 소비 패턴이 바뀌는 거니까, 소비 패턴이 바뀌면 그 동네로 돈이 몰리는 거니까. 그리고 요즘에 요거는 이제 논외로 한 가지 더, 요즘 제가 동네 편의점 다닐 때, 그러니까 우리 동네만 그럴 수도 없어요. 우리 동네만 요거 생각보다 많이 돌아다닌다. 아니야? 포켓몬빵이 생각보다 안 팔려. 유행이 지났다. 아, 누가 사냐고? 아, 내가 샀다.
스티커 뽑기 있어.
스티커 뽑기가 있다고요? 아직 없어서 못 판다. 아니, 제가 지금 뽑은 거 중에서 그나마 제가 아는 애들이 아쿠스타 있고 토게피 있고 깨비참, 나머지는 모르는 애들이야. <laughs> 야, 이 세대 포켓몬부터는 모르겠더라. 본 적은 있는데 이름을 모르겠어. 원소주 안 구해줘요. 어. 아, 원소주 진짜 많이 찾아다녔는데 없더라. 내 편의점 사장님이랑 친해가지고 원소주 좀 빼주, 빼주세요 그러는데 안 들어온대. 어쨌든 아, 지금 요렇게 해서 우리 약간은 경기 침체 테마주는 무엇이 있나.